절 24절까지 말씀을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18절의 말씀도 합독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기도로 무장합시다 하는 주제로 에베소서 마지막 강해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될까? 우리가 싸워야 할 주적이 바로 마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착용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두 종류의 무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방어형 무기입니다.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잡고, 신발은 복음의 신발을 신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자 그랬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무기는 공격형 무기입니다. 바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니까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마귀를 물리치셨던 그러한 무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또 하나의 공격형 무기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바로 기도라고 하는 무기입니다.
왜 기도가 공격형 무기가 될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무엘 17장에 가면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지금 시작되려고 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블레셋의 거인이었던 골리앗, 전쟁의 선봉에 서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모욕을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무서워 다 숨어버렸습니다. 이때 누가 나타납니까? 다윗이 나타납니다. 다윗이 왜 나타났냐 하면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기 위해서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먹을 것 좀 갖다 줘라. 그래서 먹을 것을 가지고 이렇게 와보니까 참 모양새가 참 이상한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내가 저 골리앗 저 죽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의 가장 큰 형 되는 엘리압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무슨 전쟁이 장난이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집에 가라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싸우겠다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다윗을 데리고 사울 왕에게로 갑니다. 사울이 자기가 입었던 갑옷과 투구와 검을 다윗에게 입혀줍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겠습니까? 사울은요 원래 좀 큰 사람입니다. 다윗은 지금요 거의 소년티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입어보니까 무겁습니다. 헐떡헐떡 거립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 벗어버립니다. 아무리 왕의 갑옷이라고 할지라도 왕의 검이라고 할지라도 입는 사람이 그것을 감당할 힘이 없으면 오히려 큰 짐이 되는 겁니다. 힘이 있어야 여러분 갑옷을 입고 검도 휘두르면서 싸울 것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싸움도 동일한 원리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아무리 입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영적인 힘, 영적인 에너지를 가져야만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영적인 에너지, 즉 이 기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로 기도는 항상 성령 안에서 해야 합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어떤 의미가 있을까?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내 뜻대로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내 뜻대로 기도하면 이게 하나님의 뜻과 대치됩니다. 상반되기 때문에 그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행여나 기도의 응답이 된다라고 할지라도 그 기도는 그에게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됩니다. 성령님은 누구실까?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읽어드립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막 목소리를 높이고 간절하게 우리의 필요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지 마시고 성령 안에서 내가 기도하고 있는가, 이거 먼저 점검해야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샘플입니다. 19절 한번 읽어드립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어디에 있습니까? 로마의 감옥에 있습니다. 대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 감옥에서 속히 석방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겁니다. 감옥에 있는 동안에 건강관리 잘할 수 있도록 아마 이것 때문에 기도할 겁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는 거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과 우리의 어떤 생각대로 기도하는 것은 이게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 자신에게 기도해달라고 했을까? 20절에 보니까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내가 왜 감옥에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바울이 정치범으로 가이사의 재판을 받게 하신 것은 로마의 핵심적인 권력층에 복음이 들어가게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하여 로마가 복음이 되면 로마를 통하여 그 식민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들에게 이게 복음이 전해지는 통로가 되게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기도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속히 감옥에서 풀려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바로 차이가 여기서 나는 겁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를 지면 죽게 된다. 이때 누가 나섭니까? 베드로가 나섭니다. 절대로 예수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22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자가 스승의 죽음을 막는 게 이게 잘못된 겁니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인간적인 정 때문에 예수님 죽게 내버려 둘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됐다고 하면 인류 구속을 향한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과연 이루어졌을까? 역시 물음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내 생각이 아니라, 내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지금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바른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워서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 이 어려움에서 속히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문제가 속히 해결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한 차원 뛰어넘어서 이 고통과 환난과 이 질병을 통하여 나에게 유익을 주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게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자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항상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는 기도할 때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1967년에 중동에 6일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이 전쟁에서요, 이스라엘이 중동의 연합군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 승리의 비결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의 특공대가 그 아랍권에 있는 레이더 이 기지를 공격을 해서 초토화시킵니다. 자, 그래서 아랍권에 있는 사람들은 레이더 기지를 통하여 동태를 파악할 수 있는데 이게 무산되다 보니까 6일 만에 전쟁이 쉽게 끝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촉각을 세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절지동물에는 머리 부분에다 이 촉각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촉각을 통하여 이게 먹인지 나를 잡아먹는 그러한 대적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촉각이 망가지게 되면 굶어 죽거나 대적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신앙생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촉각을 세워야 합니다. A.W. 토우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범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과오는 하나님의 일에 너무 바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쉽게 잊어버린다. 계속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등한히 여기는 사람들은 조만간 하나님에 대한 의욕조차 잃어버리고 시험에 들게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일을 할 때 봉사가 우선일까? 기도의 우선일까? 이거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봉사를 여러분 해도 봉사 이전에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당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열심을 내지만 금방 지치고 신앙에 여러분 뒷걸음치게 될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없는 열심은 우리를 시험에 빠뜨린다. 이거 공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먼저 기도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타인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스펄전 목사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 한 사람의 기도는 연대 병력보다 더 국가의 축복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18장에 보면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전쟁이 르비딤에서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전방에 서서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있었는가? 물론 열심히 싸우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군사들에게도 있었지만 결정적인 승패 요인은 어디에 있었는가?
모세의 올려진 손에 있었습니다. 기도하면 이기고 피곤해서 기도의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여러분, 중보기도는 무엇일까? 전방의 군인들을 위한 후방의 지연 사격과도 같은 겁니다. 바울은 지금 복음의 최전방에 있습니다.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에베소 교인들의 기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의 한 병원에서 심장 전문의로 일하고 계신 분의 이야기를 한번 소개합니다. 우리가 병원 심방을 가면 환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근데 의사가 회진을 하다 보니까 이런 장면을 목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생각합니다. 과연 기도가 환자들의 치료에 얼마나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이거 한번 실험을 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장질환자 400명을 샘플로 뽑아가지고 기도를 받는 팀과 기도를 받지 않는 팀 10개월 동안의 결과를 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온지 아십니까? 기도를 받은 누군가 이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던 이 환자들은요, 월등히 치료의 속도가 빨랐다고 합니다. 5배나 항생제를 덜 사용하기도 하고 심장 혈관이 막히는 비율이 2.5배나 낮아졌다고 하고 심장마비의 비율이 훨씬 낮아졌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의사가 실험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면 지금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은요, 이게 살아나는 겁니다. 힘을 얻게 되는 것이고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저와 여러분의 중보기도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떠납니다. 이거 죽이고 다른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겠다. 이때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이름을 생명책에 지우는 한이 있더라도 이 백성을 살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바뀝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소돔과 고모라 이 성을 위해서 기도했는지 아십니까? 자기 조카였던 롯이 거기에 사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이 기도가 없었으면 유황불이 그 땅에 떨어졌을 때에 다 타버렸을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기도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특별히 아까 우리 박진호 목사님 기도도 하셨지만 선교지에서 타문화권에서 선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 작은 교회를 오랫동안 섬겼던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왜? 쉽게 탈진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들과 목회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면 여러분 새로운 힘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는 성도는 기도하는 성도라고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면 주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힘과 권세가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힘으로 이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중보기도의 그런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세상의 분주함과 나태함으로 인하여서 항상 기도를 소홀히 하고 기도를 빼먹고 신앙생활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내가 기도하면 가정이 살고, 내가 기도하면 교회가 살고, 내가 기도하면 나라와 민족이 사는데 오늘도 기도하지 못한 것 다시 한번 회개하며 우리 모두가 이제는 기도의 용사, 특별히 중보 기도의 용사가 되어 세상을 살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